침몰된 타이타닉호 갑판 위에 서 있는 사람의 형체. 절대 살아있는 사람은 아닐 테고 설마 진짜 유령이라도 되는 걸까? 웬만한 한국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는 그 사건, 타이타닉호 침몰. 탑승 인원 이천이백이십사 명 중 천오백십사 명이 사망한 사상 초유의 사건. 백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인양되지 못한 시신들은 여전히 차가운 삼천팔백 미터의 심해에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당연히 이 사진이 사람일 확률은 없다. 그도 그럴 것이 심해 삼천팔백 미터의 수압에선 인간은 형체조차 유지될 수 없기 때문. 강철로 된 배도 이 정도로 훼손됐으니 유골이라도 찾으면 그나마 다행. 아주 만약에 시신을 찾더라도 수습하는 과정에서 해류와 수압 때문에 가루가 되기 쉽다고. 최근에는 타이타닉호를 관광하러 내려갔던 첨단 기술의 심해 잠수정마저 수압을 견디지 못해 파괴되었다고 하니 타이타닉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곳에 침몰되었는지 상상하기도 어렵다. 그런데 진짜 무시무시한 바다사고에 비하면 타이타닉은 시작에 불과하다. 타이타닉의 사망자의 세 배, 무려 사천오백 명의 사망자를 낸 대재앙급 바다사고가 존재하기 때문. 일명 지옥의 크리스마스라고 불리는 도냐파즈호 침몰 사건이다. 당시 여객선 안에는 크리스마스 휴가를 떠난 사천삼백팔십팔 명의 승객들이 타고 있었는데 모두가 잠든 깜깜한 밤, 방향을 잃은 유조선이 도냐파즈호 좌측과 강하게 충돌했고 그 충격으로 곧바로 엔진실과 배전반에서 폭발이 일어났다. 평화로웠던 필리핀 바다 한가운데서 불바다가 펼쳐지기까지 걸린 시간은 고작 오 분. 갑작스런 화재 소식에 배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도냐파즈호 내부 승객들은 정전이 되어버린 암흑 상황 속에서 화염과 유독가스에 그대로 노출되는데 엄청난 화마와 유독가스에 기절하는 건 기본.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서 우왕좌왕하자 급기야 압사까지 발생. 도냐파즈호에는 온갖 비명과 절규가 난무하는데 생존자에 따르면 그곳은 살아있는 지옥과 같았다고 한다. 설상가상 팔천 톤의 가솔린이 폭발하면서 인근 바다까지 펄펄 끓기 시작했고 화재를 피하고자 바깥으로 뛰어나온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던 건 바다 위를 두껍게 덮고 있는 기름 화염이었다. 하지만 더 끔찍한 비극은 바다 밑엔 식인상어가 우글우글했다는 것. 사건을 수습하는 과정에서도 상어들이 죽은 시체를 먹어치워 도저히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다는 후문이 있다. 그런데 바다 위라면 일단 탈출 시도라도 해볼 텐데 깊은 바닷속이라면 그것마저 불가능하다.
잠수함도 사고에서 안전할 수 없기 때문. 러시아 해군의 최대 전력으로 불리는 쿠르스크 핵잠수함은 군사훈련 중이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발사된 어뢰의 공격으로 지휘를 하는 전투정보실이 폭발했고 그곳에 타있던 함장과 장교들이 몰살하게 된다. 갑작스러운 충격에 잠수함 내부는 삽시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후 한 발의 어뢰를 더 맞고선 깊은 바닷속으로 침몰하게 된다. 해저 백팔 미터까지 처박힌 잠수함에서 백십팔 명의 승조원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질식사. 검고 깊은 바닷속 얼마나 절망스러운 죽음이었을지 감히 상상키도 어렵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진실은 나중에야 밝혀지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했다는 점. 후미에 타있던 스물세 명의 승조원들은 약 여덟 시간가량 더 생존해 있었는데 러시아 정부의 늦장 대처로 인해 산채로 죽었다는 것이다. 냉전시대 이후 미국과의 자존심 싸움 때문에 사고를 은폐하려고 했기 때문. 알량한 자존심이 여러 목숨 앗아간 격이다. 물론 사상 최악의 사고는 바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바다에 배가 있다면 하늘엔 비행기가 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할 이 비행기 사고들은 우리가 실제로 타는 한국 비행기들에서도 발생하고 있다. 최근 상공에서 문을 열어 난리가 난 아시아나 항공기 사건부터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항공사고로 손꼽히는 아시아나 일일사 편 착륙 사건까지. 아시아나 일일사 여객기 사건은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착륙 예정 중이던 비행기가 인근 방파제와 충돌해버린 세계 최악의 사고 중 하나다. 총 세 명의 사상자와 백팔십일 명의 부상자를 발생한 대한민국의 여객기 사고라는 불명예를 안게 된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은 사고의 원인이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조종사의 훈련 부족 때문이었다는 것. 자동 착륙 시스템이 꺼지자 조종사가 수동으로 착륙을 시도했어야 했는데 낯선 기계장치를 제어하지 못해 속도를 줄이지 못했던 것이다. 그런데 전 세계급으로 보면 한국 비행기 사고는 약과에 불과하다. 원래 사고 확률은 극히 낮지만 생존 확률 영 퍼센트에 가까운 게 바로 비행기 사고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직까지도 독보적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테네리페 참사 되시겠다. 자그마치 오백팔십삼 명의 탑승객을 사망케 한 이 비행기 사고의 원인은 기계 결함, 운전 미숙, 테러 위협 등이 아니라 놀랍게도 기장의 조급함 때문. 당시 네덜란드 항공기 케이엘엠 사팔공오 편의 기장이었던 판 잔터는 테네리페 공항에서 급유를 하고 암스테르담으로 출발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불길한 징조였을까? 케이엘엠 비행기가 출발하려고 하자 갑작스러운 기상이변이 발생한다. 해무가 끼고 인근 화산에서 화산재가 날아오기 시작한 것.
이런 상황이라면 조금 늦더라도 이륙을 늦추는 게 인지상정. 규정상 이륙이 허가되려면 비행 시야가 최저 칠백 미터가 확보되어야 했지만 당시 케이엘엠의 비행 시야는 고작 삼백 미터 수준. 당연히 관제탑에선 이륙 허가를 내주지 않았다. 하지만 판 잔턴 기장은 달랐다. 관제탑의 명령을 어기고 엔진 출력을 올리기 시작한 것. 당황한 부기장이 판 잔턴을 말려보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비행기는 활주로를 질주하게 된다. 하필 같은 시간 마주오는 비행기 한 대가 있었으니 로스앤젤리스로 향하는 미국 항공 팬암 일칠삼육 편이었다. 그리고 불길한 예감대로 결국 다가오던 케이엘엠기는 그대로 팬암기와 충돌. 비행기끼리 충돌이라는 사상 최악의 사고가 벌어지고 만다. 충돌 후 불길에 대폭발까지 발생. 결국 사망자만 오백 명이 넘게 된다. 그야말로 대재앙이 발생한 것이다. 조급함이 부른 대참사. 조금 먼저 가려다가 결국 영영 먼저 가버린 셈이다. 오늘은 하늘과 바다에서 벌어진 사상 최악의 사건 사고들을 살펴보았다. 이 모든 게 자연재해가 아니라 사람의 부주의로 인한 인재라고 생각하니 더욱 안타까울 따름. 아무리 죽고 사는 게 뜻대로 되지 않는다지만 최소한 다른 사람의 목숨을 책임지는 사람이라면 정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이 영상을 사고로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사람들에게 바친다. 그럼 아디오스. 동심파괴를 구독하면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매일 편하게 볼 수 있다. 구독하고 매일 재미있게 똑똑해지기 바란다.